유아유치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안녕. 지난 한 주간도 건강히 잘 보냈나요? 목사님이 지난주에 너무 추웠다고 했는데 이번 주는 더 추웠죠. 오, 정말 겨울이 많이 추운 그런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손도 잘 씻고 이빨도 잘 닦고 그래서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어, 이빨도 잘 닦고 그러고 있죠? 항상 건강하게 지내는 우리 모든 우리 유아유치부 가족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까요? 같이 기도하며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이제 신나게 하나님께 함께 찬양 드릴까요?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Let's praise God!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아멘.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할까요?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할게요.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백성에게 말하여 나를 위한 거룩한 집인 성소를 짓게 하여라. 내가 그곳에 있으면서 백성과 함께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해서 함께 살 집을, 성소를, 거룩한 집을 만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성소가 무엇일지 우리 한번 귀를 쫑긋 세우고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산 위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성막을 만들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성막은 거대한 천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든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시겠다고 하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전했어요. 그들은 사람들에게 금, 은, 동, 청색과 보라색과 자주색의 천, 그리고 얇은 천과 염소의 털, 동물의 가죽, 나무, 기름, 향, 보석 등을 가져올 것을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물건을 만드는 특별한 기술을 주셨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모든 기술자들은 함께 성막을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물건을 가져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기술자들은 모세에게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이 가져와서 안 가져와도 돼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그만 가져와도 됩니다 라고도 말했어요. 기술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어요. 성막은 천으로 된 열 개의 커튼과 염소 가죽으로 덮여졌어요. 성막 안에는 성궤라고 불리는 금으로 덮인 상자가 있고 또 테이블과 촛대와 그리고 여러 도구들이 있었어요. 모두가 특별한 목적들로 만들어진 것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을 성막의 입구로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아론에게는 특별한 거룩한 옷을 입히고 모세는 아론을 제사장으로 기름 부었어요. 아론의 아들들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요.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구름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지만 이제 그 구름이 성막 위에 덮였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위하여 구름이 성막을 덮으면 가만히 머물게 하셨고 구름이 떠올라 움직이면 성막과 함께 사람들이 따라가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구름은 낮에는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구름 안에 불이 있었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기 위하여 성막을 만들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서 사람들과 함께하게 하셨답니다. 여러분 잘 들었나요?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부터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성막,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시는, 목사님 바로 위에 보이는 저 천막이 성막이라고 불리는 천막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저 성막 위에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만들어서 어디든지 갈 때마다 성막과 함께 가며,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 다닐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는 더 이상 성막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 건물에 모일 때가 있죠. 그러나 교회 건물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어요. 그래서 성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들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안에 이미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있어요. 바로 지금 우리가 온라인으로, 비록 예전처럼 교회 건물엔 모이지 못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한 공동체로 지금 함께 화면을 보며 예배드리고 있죠. 그렇게 우리는 함께 교회로 자라가고 있어요. 성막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셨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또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 성막을 짓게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성령 하나님을 보내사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매일 예배하기를 소망하고 또 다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이제 광고 또 나눠볼까요? 중요한 광고는 뭐라고요? 성경 읽기. 성경 읽는 것만큼 중요한 광고는 없어요. 여러분 일월 달에도 성경 잘 읽고 있나요? 꾸준히 열심히 잘 읽는 우리 모든 유아유치부 가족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할까요? 우리 Kristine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 이제는 막 다 기억하지 않나요? 우리 몸으로 기쁘게 또한 입술로 고백하며 같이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건강히 잘 보내고 우리 또 다음 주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I am a priceless treasure. God knows me, God hears me, God is my comfort. I am His, and there's nothing better. Forgiven and chosen forever. I am a treasure.